여러분의 안전이 곧 입주민의 안전입니다. 오늘은 9월에 특히 주의해야 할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태풍, 집중호우에 대한 대비입니다. 태풍과 집중호우에 미리 대비해야 안전합니다. 9월은 태풍과 집중호우가 잦은 시기입니다. 옥상 배수구와 집수정을 점검하고 낙하 위험이 있는 간판과 시설물을 사전에 고정해야 합니다. 또한 침수된 곳에서는 반드시 전기설비를 차단하고 감전 위험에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낙엽.빗길 안전입니다. 가을철 낙엽은 빗물과 만나 미끄럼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청소 작업 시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하고 노면을 청소할 때는 작업 중 안내 표지판을 설치해 입주민의 안전도 지켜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화재 예방입니다. 환절기에는 전열기구 사용이 늘어나고 건조기 사용으로 인한 화재도 잦습니다. 정기 점검을 통해 전기 설비의 과부하를 확인하고 소화기와 옥내 소화전 사용법을 다시 한번 익혀두어야 합니다. 실제 화재 시 초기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령 근로자 건강관리입니다. 아파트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고령 근로자입니다. 환절기에는 혈압과 호흡기 질환이 악화되기 쉬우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필요합니다. 몸에 이상이 느껴질 때는 즉시 보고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태풍, 집중호우, 낙엽.빗길, 화재, 건강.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고 작은 실천으로 안전한 아파트 현장을 만들어 갑시다.